여러분들은 일을 잘한다는 것 하면 어떤 능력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예전에는 그냥 빠르게 일을 처리하고 실수 없이 마무리하면 일을 잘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요. 칠 년차 직장인이 된 요즘은 조금 다른 기준이 생겼어요. 단순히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결과물 하나하나를 감각 있게 완성해내는 사람. 단순히 내가 맡은 영역만 잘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프로젝트 전체의 목적을 달성하도록 기여하는 사람. 그게 요즘 제가 되고 싶은 일잘러 직장인 또는 육각형 직장인의 모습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실제로 일을 하면서 정말 체감을 많이 했던 진짜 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의외로 꼭 필요한 능력 세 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벌써 칠 년차 직장인인 제가 직접 부딪히고 써보고 깨닫게 된 것들과 꿀팁을 많이 나누어 볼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중요한 능력은 자료를 빠르게 꺼내 쓰는 능력이에요. 요즘은 정보가 부족해서 일을 못하겠는 게 아니라 뭐가 너무 많아서 신뢰도 있는 자료를 빠르게 선택해서 가져다 쓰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점점 더 좋은 자료를 미리미리 모아두고 그 좋은 자료들을 업무에 바로 사용하는 능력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저도 이걸 잘 못했는데요. 좋은 글이다 싶으면 일단 북마크를 해놓고 나중에 다시 봐야지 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다시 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링크만 쌓여있는 게 수십 개가 넘어갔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저만의 기준을 정해서 쌓아두지 않고 바로바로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노션 페이지에 정보 위키라는 것을 따로 만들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좋은 글이나 뉴스레터를 봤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한 줄 요약이랑 같이 저장을 하는 거예요. 사실 직접 읽으면 더 좋지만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면 이렇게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해서 간단히 내용 요약을 하고 같이 저장하는 것도 좋아요. 예전에 저처럼 링크만 쌓아두지 말고 이 글의 핵심이 무엇인지, 어떤 상황에서 내가 다시 이 자료를 참고할 수 있을지 딱 요 정도만 적어둬도 나중에 찾기도 쉽고 자료만 쌓이는 게 아니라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가 쉬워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를 디자인, 시간관리, 개발, 커뮤니케이션, 생산성 이런 식으로 나눠서 분류를 하고 있어요. 가끔 일을 하다 보면 아, 이거 예전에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었는데 뭐였더라? 싶은 순간이 오거든요. 그럴 때 이 위키를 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료 수집이라는 게 막 거창한 게 아니라 그때그때 내가 필요한 정보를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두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링크를 모아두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링크가 어떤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사용할 수 있을지 미리미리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정말 많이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을 잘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능력은 저는 디자인 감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디자인은 디자이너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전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자주 디자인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회사에서 발표 자료를 만들 때, 서비스 소개하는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 때, 또는 개발하다가 간단한 component가 필요할 때 등등 아무리 속 내용을 잘 준비하더라도 결국 누가 더 감각 있게 보여주느냐가 결과의 키가 되는 경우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공대생이고 또 개발자고 솔직히 그렇게 막 디자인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입사원 때만 해도 아, 내가 이걸 어떻게 잘할 수 있지? 너무 막막하고 어려웠어요. 그런데 요즘은 다행히도 진짜 좋은 도구가 많아서 내 부족한 감각을 다 상쇄를 시켜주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건 감각 없는 사람도 감각 있게 만들어주는 포토샵입니다. 예전 포토샵 생각하면 레이어도 만들어야 되고 기능도 되게 복잡하고 그래서 어려웠던 기억이 있잖아요. 그런데 요즘 포토샵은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포토샵 에이아이 기능 사용해 보신 적 있나요? 사진에서 배경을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기능인데요. 포토샵을 연 다음에 창에서 상황별 작업 표시줄을 체크해주면 이렇게 생긴 작업 표시줄 창이 생깁니다. 여기에서 이미지 생성을 눌러주면 포토샵 에이아이 기능으로 아주 쉽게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미지 생성 창에서 여기에 있는 이 프롬프트 창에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상세하게 적어두면 끝인데요. 예를 들어서 책상 위에 노트북과 커피잔이 있고 창밖으로는 파란 하늘이 보이고 일러스트 스타일로 만들어줘 라고 적어볼게요. 그러면 짠! 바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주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만약에 생성된 이미지에서 커피잔을 약간 바꾸고 싶으면 도구 모음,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하고 커피잔 주변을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리고 상황별 작업 표시줄에 생성형 채우기를 선택하고 프롬프트 창에 유리로 된 와인잔으로 바꿔줘 라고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컵을 다양한 디자인으로 다시 바꿔줘요. 또 진짜 신기한 기능은 바로 제거 도구인데요. 우리가 사진에서 배경에 있는 사람들을 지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제거 도구를 선택하고 필요 없는 부분을 선택하기만 하면 그 자리만 깔끔하게 지워주고 배경을 자동으로 복원을 해줍니다. 정말 신기하죠. 이렇게 유용한 포토샵을 실전에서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포토샵 캠페인에 참여해보는 거예요. 저도 이 캠페인에서 카카오페이 디자이너 분이 알려주는 프로모션 배너를 따라 만들었는데 이것만 해도 포토샵의 유용한 기능들을 빠르게 배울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시연에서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따라해 보세요. 펜 도구를 선택하고 모양 선택, 칠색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타워의 반쪽 모양을 그려줘요. 이때 Shift를 누르고 클릭하면 수직 또는 수평으로 선을 그을 수가 있고 마지막 클릭 후에 드래그를 해서 곡선으로 모양을 잡아주면 이런 예쁜 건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색감을 주기 위해서 레이어, 레이어 스타일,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선택, 혼합 모드를 소프트 라이트로 선택하면 자연스러운 그라디언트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제 반대쪽 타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레이어 패널에서 타워 레이어를 플러스로 드래그해서 레이어를 복제해주고 편집, 패스 변형, 가로 뒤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도구 모음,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서 타워 중앙 부분을 만들어주고 레이어 패널에서 가장 앞으로 내리면 이렇게 타워 뒤로 들어가서 타워의 전체적인 모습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타워에 빛이 비추는 효과를 줄 수도 있는데요. 도구 모음에서 사각형 도구를 만들어주고 command 옵션을 누르고 이렇게 클릭 후에 드래그하면 평행사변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평행사변형을 타워에 가져다 놓고 layer, clipping mask 만들기를 선택해서 타워의 안쪽 영역에만 나올 수 있게 제한을 해줘요. 마지막으로 layer, layer style, gradient overlay로 들어가서 불투명도와 색을 조절해서 자연스러운 빛 효과를 만들어주면 끝! 이렇게 간단하게만 따라했는데도 벌써 되게 예쁜 아이콘이 만들어졌죠. 이제 다음으로는 배경까지 만들어줄 건데요. 도구 패널, 사각형 도구로 바닥이 될 잔디를 만들어주고 사각형 안에 점을 클릭해서 움직여주면 모서리가 이렇게 둥글게 변합니다. 이걸 복사해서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칠해서 호수도 하나 만들어줄게요. 추가로 사각형 도구와 타원 도구로 아주 간단하게 만든 벚꽃나무까지 심어주면 더 풍성한 그림이 만들어졌죠. 이제 다음으로 사각형 윤곽 선택 도구로 적당한 영역을 선택해주고 상황별 작업 표시줄에 생성형 채우기에 비행기, 아이콘, 그라디언트 채우기라고 적어두면 이렇게 지금까지 만들었던 디자인과 아주 잘 어울리는 비행기를 포토샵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색상, 형태, 스타일 등 이 프롬프트를 자세하게 적어줄수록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정 레이어를 추가해서 타워의 톤을 조절해 줄 건데요. 레이어, 새 조정 레이어, 색조, 채도에서 새 조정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이 타워에만 조정 레이어가 적용될 수 있게 layer, clipping mask 만들기로 클리핑 마스크를 만들어줄게요. 이제 채도를 살짝 올려서 자연스럽게 완성해주면 끝! 어때요? 그걸 딱 완성하고 나니까 아, 그냥 클릭 몇 번만 했는데도 이렇게 퀄리티가 좋다고? 이게 너무너무 신세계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죠. 내가 감각이 부족하더라도 포토샵만 잘 활용하면 진짜 감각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구나. 그런데 여기서 질문! 저는 디자이너가 아닌데 이런 걸 배워두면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활용하는 방식을 몇 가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개발자라서 회사에서 주로 코드를 짜는 일을 하는데 저희 팀은 디자이너가 따로 없는 팀이에요. 그래서 개발을 하다가 필요한 버튼이나 component가 있을 때는 제가 직접 만들어서 넣는 경우도 많거든요. 사실 예전에는 그냥 감으로 만들어 보거나 외부 리소스를 가져다 쓰면서 어찌저찌 맞췄는데 요즘은 이 포토샵을 활용하니까 통일감이 있으면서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구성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대학원에서 발표를 할 때도 정말 유용한데요. 저는 지금 비즈니스를 배우고 있다 보니까 장표를 얼마나 감각 있게 설득력 있게 만드는지도 실력으로 보더라고요. 그럴 때 포토샵에서 직접 아이콘, 인포그래픽, 강조 요소 같은 것을 만들어서 넣으면 자료 전체적인 퀄리티가 확 올라가요. 결국 이런 시각적인 결과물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일을 얼마나 잘했는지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단계는 결국 결과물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게 사람들 눈에 어떻게 들어오는지가 메시지에 대한 평가를 결정하는 순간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 감각이 일을 잘하는 사람의 핵심 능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감각은 앞으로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행히도 이런 감각은 포토샵으로도 충분히 키워갈 수 있는 영역이더라고요. 보여드린 것처럼 프롬프트만 잘 사용하면 프로처럼 디자인할 수 있는 시대가 왔거든요. 간단하고 너무 편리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포토샵 에이아이로 디자인 감각을 키워보는 것 꼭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을 잘하기 위한 세 번째 능력은 일을 결과물 단위로 끊어내는 능력인데요. 요즘은 바쁘게 오랜 시간 일한다고 해서 일을 잘한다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결과물로 말하는 시대가 된 거죠. 저는 이게 단순히 최종 성과를 잘 내야 한다라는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루틴이나 매일 하는 일들을 작은 결과물 단위로 잘게 나눠서 기록하고 쌓아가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신경 써서 하고 있는 방법 중 하나는 to-do list를 과정이 아닌 결과물 기준으로 정리하는 건데요. 그냥 피피티 만들기 이런 식으로 적고 끝내는 게 아니라 슬라이드 커버 이미지 한 장 만들기, 데이터 시각화용 그래프를 한 개 정리하기 이런 식으로 어떤 아웃풋을 내야 하는지를 기준으로 적습니다. 이 업무의 단위가 작아질수록 집중력도 올라가고 끝냈을 때의 성취감도 훨씬 더 선명해지더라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일을 할 때 일을 관리하는 단위를 시간이 아니라 결과물로 관리하는 건데요. 저는 예전에는 오늘 두 시간 공부하기 이렇게 시간을 기준으로 목표를 세웠던 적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단순히 몇 시간 공부하기, 뭐 몇 시간 일하기 이런 것보다는 요약 정리 한 페이지 만들기, 포토샵을 공부하고 나만의 일러스트를 하나 만들어보기 이런 식으로 바꿔서 관리를 해보고 있어요. 단순히 몇 시간 했다, 인풋을 만들었다 해서 만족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것으로 내가 무엇을 얻었고 어떤 아웃풋을 만들었는지를 위주로 학습하고 일하는 습관을 만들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매일 한 일을 아웃풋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그런 기록을 쌓아나가다 보면 단순히 오늘도 열심히 일했다라는 막연한 느낌보다는 내가 특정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라는 느낌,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그런 방향성이 훨씬 잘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도 업무를 할 때 꼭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업무를 하고 나면 나에게 어떤 게 남을까? 어떤 방식으로 내가 열심히 일을 했다는 것을 저장하고 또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붙이는 순간 그 업무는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내가 일을 잘하기 위한 도구, 더 일잘러로 거듭나기 위한 도구가 되더라고요.
제가 요즘 일하면서 정말 체감했던 육각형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능력 세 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 사실 이 세 가지는 거창한 스펙이 아니라 조금만 신경 쓰면 누구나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기도 하고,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놓치기 쉬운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특히 저는 요즘 막연하게 재능의 영역이라고만 생각했던 디자인 감각도 포토샵을 잘 배워두면 충분히 키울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이니 다들 포토샵에서 이 튜토리얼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지금 이 튜토리얼을 따라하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포토샵 아이콘 템플릿과 투썸 케이크까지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서 포토샵도 배우고 케이크도 꼭 받아보세요. 정보를 잘 고르고 결과물을 감각 있게 표현하고 매일의 업무를 구체적인 아웃풋으로 남기기, 이것들을 습관으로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다 보면 일이 조금씩 더 편해지고 결과도 훨씬 더 깔끔해지는 순간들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일잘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일잘러가 되는 좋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밌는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이번 주도 행복하세요. 안녕.